자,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란 무엇인지, 그리고 테이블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이 테이블을 만들고 지, 지우고 뭐 바꾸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개념부터 좀 볼게요. 자, 데이터베이스란 무엇인가? 예, 일단 여러분들 데이터베이스는 그냥 데이터들이 모여 있는 것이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학교, 학교에 대한 학교 디비다. 학교 데이터베이스가 있다. 그러면 이 학교에 관련된 대학교라고 하죠. 여러 가지 정보, 여러 가지 필요한 정보들이 있겠죠. 데이터들이 뭐 학생에 대한 정보, 뭐 또 뭐 강의실에 대한 정보, 뭐 강의실 몇 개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뭐 그런 거 말이겠죠. 그리고 뭐, 뭐 교직원, 뭐 교수와 직원에 대한 정보, 어떤 강의가 열렸는지 강의에 대한 정보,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을 겁니다. 예, 이런 정보들이 모여서 어, 이런 정보들, 이런 정보들이 모여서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이루는 거고요. 보셨던 이런 뭐 학생에 대한 정보, 강의실에 대한 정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테이블이라고 부릅니다. 테이블, 테이블. 지금 아래쪽에 보시는 요것처럼 테이블이라고 하면은 뭐 어떤 학생에 대한 정보를 가진 테이블이다. 그럼 뭐 예를 들어서 학번, 이름, 주소, 이메일 이런 이런 속성, 이런 정보들을 가진 것을 모아놓은 것이 테이블이란 거죠. 또 이 테이블들이 모여 있는 곳이 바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데이터베이스와 테이블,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우리가 잘 알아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이전 시간에 만들어 놓은 샘플 데이터베이스를 보면서 어떠한 데이터베이스인지 그리고 어떤 테이블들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접속을 한 상태에서 보면요. 자, show databases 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깔려있는 MySQL 서버에 들어있는 데이터베이스의 목록을 보여줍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Information Schema, MySQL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우리가 쓰기 위한, 우리가 실습용으로 만들어 놓은 샘플 데이터베이스로 들어가 볼게요. use sample. 이걸 꼭 해야 되죠. 샘플 데이터베이스를 쓰기 위해서는요.
그래서 필요한 테, 테이블들의 목록을 보면요, 이렇게 테이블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여러 개 필요한 테이블을 만들거나 고치거나 지우거나 이런 작업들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어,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방법 간단하고요. 자, create database sample 투라고 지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확인해 볼게요. 샘플 투 만들어졌습니다. 별거 없죠? 다만 샘플 투라는 새로 만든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도 여기에는 테이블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었다고 나오죠. empty set. 네, 그러니까 어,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건 상관이 없는데요. 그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테이블을 만들고 또 그 테이블 안에 데이터를 넣어서 데이터를 넣어야만 좀 의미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되는 거죠. 사실 이렇게 빈 껍데기인 데이터베이스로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으면 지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drop database sample 투 하면 역시 데이터베이스가 샘플 투 데이터베이스가 지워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제가 지금 이렇게 대문자로 쓰는 건요, 어, 이것도 전혀 상관없어요. 예, 다 소문자로 써도 상관없고요. 다 대문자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에스큐엘은 대소문자의 의미가 없어요. 근데 제가 뭐 수업 시간에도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어떤 건 대문자 쓰고 어떤 건 소문자를 쓰는 이유는요, 대문자는 이 에스큐엘에서 지정된 명령어들, 키워드라고, 키워드 혹은 예약어라고 하는데요, 명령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문법이기 때문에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그 외에 소문자로 쓰는 것들은 일종의 고유명사고 어, 우리가 이름을 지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뭐 column 이름, column 이름, 뭐 테이블 이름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예, 주로 이름이 될 건데요. 그래서 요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시라고 제가 대소문자를 따로 쓰는 거니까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테이블 한번 만들어 볼까요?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어, 일단 좀 아셔야 될 게 있는데요. 자, 잠깐 피피티를 좀 보겠습니다.
Table, 자, 이렇게 표 형태로 데이터를 정리하는 것이 테이블입니다. Table. 이거는 뭐 대충 보니까 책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테이블인 것 같네요. 네. 근데 야, 자, 이게 테이블인데요. 이 테이블에 관련된 용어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면요. 자, 음, 테이블의 이름이 있겠죠, 일단. 그리고 테이블마다 어, 테이블에 어떤 데이터를 저장할 건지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뭐 그 결정은 여러분이 할 수도 있고 뭐 여러분들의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누군가가 테이블 이름을 정하고 그 테이블에 어떤 데이터들을 저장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자, 요 앞에 있는 피피티를 예를 들면요. 자, 나는 책에 대한 정보를 이제부터 저장할 거야. 그래서 그 테이블의 이름은 북으로 할 거고, 어, 어떤 데이터들을 저장할 거냐면 일단 <clears throat> 책의 번호, 뭐 책 아이디, 그리고 책 이름, 그리고 출판사, 가격을 저장할 거야 라고 정하는 겁니다. 이건 뭐 규칙이 있는 건 아니에요. 어떤 데이터를 저장해, 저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정하면 되는 겁니다. 도서 번호, 도서 이름, 출판사, 가격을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지만요. 이 각각의 저장할 데이터들을 column이라는 이름, 그 이름을 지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도서 번호는 book 아이디, 도서 이름은 뭐 book name, 출판사는 퍼블리셔, 예를 들어서요. 가격은 프라이스. 이렇게 column 그 어떤 데이터를 저장할 건지를 결정을 했으면 그 각각에 대해서 이름을 지어줘야 됩니다. 이걸 이제 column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자, 나는 도서번호, 도서 이름, 출판사, 가격을 결정하기로 했다. 그러면은 도서 번호는 정수로만 데이터를 저장할 거고, 도서 이름은 예를 들어 글자를 <clears throat> 글자야겠죠. 글자인데 삼십 글자 이내의 형태로만 데이터를 저장하겠다. 삼십 글자로 딱 제한을 두고, 출판사는 뭐 예를 들어 이십 글자, 가격은 정수로 데이터를 저장받겠다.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하면요. 거기에 대해서 column 이름을 지정해주고, column 이름 book 아이디, name, publisher, price 이렇게 지정해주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이렇게 하나의 column이 정해졌으면 그 column에는 아까 우리가 여기는 정수를 저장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 book 아이디라는 column에는 정수만 저장을 할 수 있구나. 이 name이라는 column에는 이제 문자만 저장할 수 있겠구나. 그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자, 아, 이름은 이렇게 정하고 이렇게 정수형만 데이터를 저장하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뭐 이걸 보통 설계라고 하는데요. 결정을 하고 그거대로 이제 테이블을 만들면요. 앞으로는 이 테이블에는 도서 번호 column에는 정수 데이터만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용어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면요. 자, 이 세로줄, 도서 번호, 도서 이름, 출판사, 가격 이런 세로줄을 column이라고 합니다. Column. Column이라고 하고 혹은 열이라고도 하고요. 다른 말로는 속성 혹은 attribute라고 합니다. 용어가 좀 많죠? 이 책마다 설명하는 용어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어, 저희는 주로 이제 column이라고 할 텐데요. 어쨌든 열, column, 속성, attribute라고 기억을 하시고, 기억하셔야 될 건 하나의 column은 하나의 column에 저장되는 데이터들은 모두 같은 타입의 같은 데이터 타입의 데이터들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하나의 column은 예를 들어 문자열 <clears throat> 글자 서른 개까지만 저장받는 자료형이다. <coughs> 죄송, <coughs> 아이고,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 걸려가지고. 자, 그러면은 이 같은 column은 같은 자료형만, 같은 데이터 타입만 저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같은 데이터 타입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이 정수형만 쭉 들어갔죠. 문자형만 들어갔죠. 문자 들어갔죠. 정수 들어갔죠. 이렇게 말이죠. 같은 타입, 하나의 같은 column은, 그러니까 하나의 column은 같은 데이터 타입의 데이, 자료들로 구성되어 있다. 자, 세로줄이고요. 가로줄은 행입니다. 행. Row라고도 하고요. Tuple이라고도 하고 레코드라고도 합니다. 레코드. 레코드. 행, row, tuple, 레코드. 다 뭐 거의 비슷비슷한 내용인데요. 일단은 우리는 뭐 레코드라고 할게요. 이 하나의 레코드는요. 하나의 레코드는 어 이렇게 각 column마다 각 column마다 데이터 타입이 정해져 있잖아요. 각 column에 포함된 데이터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것이 레코드입니다. 자, 이렇게 가로줄. 자, 각 column의 데이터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 그런 모음이죠. 이렇게, 이렇게 모아놓은 거. 이게 레코드입니다. 가로줄. 자, column과 레코드. <clears throat> 네, 이걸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이 개념을 바탕으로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잠깐 좀 다시 아셔야 될 게, 그러면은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쓰이는 column을 만들 때 쓰이는 자료형 데이터 타입은 뭐가 있느냐? 어, 일단 우리 수업에서 크게 요, 요, 요 정도만 쓸 겁니다. Integer, 정수형, 캐릭터, 문자형, variable character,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역시 문자형입니다. 데이트, 날짜형, time, 시간. 이 다섯 개의 자료형을 주로 쓸 거고요. 좀 아셔야 될 것은 얘 둘의 차이 뭐냐? 얘는 오라고 지으면요, 딱 그 데이터 타입에는, 요 column에는 다섯 글자밖에 못 들어가요. 더 이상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variable character 오 이렇게 하면요, 다섯, 일단 기본적으로 설정된 건 다섯 글자지만 우리가 이거보다 더 긴 값을 입력해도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좀 융통성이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융통성이 있는 자료형이기 때문에 이걸 주로 많이 씁니다. 우리 수업 때도 이걸 주로 쓸 거고요. 자, 그리고 날, 어, 이 문자형의 특징은 이렇게 작은 따옴표를 친다라는 거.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날짜형과 시간, time, time 데이터 타입도 이렇게 쓰기 위해서는 꼭 작은 따옴표, single quote, 작은 따옴표를 쓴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테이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테스트용으로 만들어 볼까요? Create <clears throat> Table. 아주 간단한 것부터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음, test A 뭐 이렇게 만들고요. 자, 그리고 괄호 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괄호 안에 어떤 column을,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들을 저장할 거냐, 즉 다시 말해서 어떤 column들을 넣을 거냐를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A라는 column을 만들고 여긴 정수를 넣을 거야. B라는 column 만들고 여기는 열 글자를 입력받을 수 있는 문자를 만들 거야. C라는 column은 여기 날짜를 받을 거야. 아이고, 오타가 났네요. 어, 이거, 이거 이대로 치면 오류입니다. 아, 그래요. 요거 마침 잘 됐네요. 데이터베이스가 선택이 안 돼 있다. 요 메시지 아마 여러분들 실습할 때 대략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은 요 에러 메시지가 나오면 이제 멘붕인데, 자, 아까 말씀드렸죠. 반드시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쓰고자 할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해야 된다고요. 지금 요 메시지는요, no database selected, 데이터베이스가 선택이 안 됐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뭐 테이블을 만들던 select를 하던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의미가 없습니다. 계속 에러만 나고요. 그래서 어떻게? 반드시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럼 database changed란 메시지를 확인을 하면은 그때 아까 했던 거 있죠? 자, 다시 한번 화살표 위아래 키를 누르면서 조정을 하면서 아까 했던 명령을 다시 불러오, 불러오고요. Integer 데이터가 아니죠. 데이트죠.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해주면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describe, desc, describe, 이 describe 명령어는 내가 방금 만, 내가 만든 테이블에 이 test A라는 테이블의 구조, 어떤 column이 있는지, 뭐 각 column들의 자료형은 어떻게 되는지, 뭐 null값이 설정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 그 알려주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desc describe 잘 알아두시고요. 자, test A가 생겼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테이블을 지우는 방법은 간단하죠. drop table test A. 자, 그러면 큰 문제 없이 지워졌습니다. 있는지 확인해 보려면 이렇게 해보면 되겠죠. 자, 이게 이거의 구조를 알려줘 라고 명령어를 쳤는데 없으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나오죠. 없으니까 예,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그렇고요. 일단은 그 수업 시간에 했던 것 중에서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꼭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건 아셔야겠다는 것만 요점을 말씀드릴 거예요. 좀 어려운 명령어나 그런 것들은 좀 빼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테이블을 만드는 것을 좀 해봤고요. 이어서 테이블을 고치는 걸 좀 해보겠습니다. 자, 테이블 고치는 건데요. alter table이라는 명령어입니다. 어, 크게 할 수 있는 것은 column, 열, column을 추가하거나 지우거나 변경하거나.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어떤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그 테이블의 데이터 타입을 바꾼다던가, 원래는 여덟 가지, 여덟 자리의 문자만 저장받을 수 있게 했는데 열두 자리로 늘린다거나, 아니면은 어, column이 더 필요할 수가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column이 수집해야 될 자료가 늘어나서 그럼 column을 추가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는 column은 지운다던가, 어, 아니면 column의 타입을 바꾼다던가, 이런 뭐 여러 가지 사, 여러 가지 이유들의 이유들로 인해서 column을 추가, 삭제, 변경할 때 alter table이라는 명령어를 씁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alter table, 테이블을 하나 새로 만들겠습니다. Create table sample 데이터용. <clears throat> 이거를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어, 만약 똑같은 이름의 테이블이 있는데 이걸 또 테이블을 만들면 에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여러분 아예 이름이 겹치지 않게 그냥 새로운 테이블로 다 만들어서 실습을 좀 하겠습니다.
아, 테이블을 만들어야죠. 만들고 뭐 no, 요거는 정수를 받을 거야. 이거는 varchar 캐릭터, 이거는 문자 데이터만 서른 개를 받을 거야. 이거는 뭐 날짜를 받을 거야. 자, 이렇게 하고 자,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테이블을 좀 고쳐 볼게요. 새로운 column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alter table test b, 테이블 이름 적고요. alter table 테이블 이름 적고 그 다음에 add, 더한다는 뜻이죠. 더할 거야. new, 뭐 new라고 할까요? new라는 이름의 새로운 column을 추가할 거야. 근데 이 new라는 column은 정수형이야. 자, 한번 확인을 해 보면 어, new라는 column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걸 좀 고쳐보죠. 고쳐보면요. 어, new라는 column을 지금은 정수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integer형. 어, 문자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column의 속성을, 어, column의 데이터 타입을, 자료형을요. alter table test b라는 column, test b라는 테이블을 modify, modify, 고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대문자는 명령어입니다. 정해진 명령어 키워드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외우셔야 돼요. 자, new라는 column을 바꿀 거야. 뭘로? 문자를 저장할 수 있는, 스무 글자를 저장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꿀 거야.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보면 예, 바뀌어 있습니다. 바뀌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열을 지금 방금 만든 요 new라는 column을 지워보겠습니다. alter table test b라는 테이블을 가지고 고칠 건데 column을 new라는 column을 지울 거야. 다시 확인해 보시면은 자, 지워졌죠? 자, column을 추가, 변경, 삭제하는 명령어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요 대문자, 이런 대문자들 있죠? 대문자의 뭐 그 철자, 순서만 지켜주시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뭐 테이블 이름, column 이름만 바꿔서 해주시면 돼요. 자료형이나. 네. 그런 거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볼 내용이 이제 제약 조건입니다. 제약 조건 좀 볼까요? 자, 이게 좀 어려운 개념인 건 사실이에요. 어려운 개념인 건 사실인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거죠. 데이터가 잘못 들어가는 것을 혹은 잘못 바뀌는 것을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집에서 예, 이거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어, 낮잠을 자던 애기가 깨서 약간 이제 좀 약간 좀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컴퓨터 그만해.
어, 컴퓨터 그만하라네요. 애기가 잠들고 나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빠, 컴퓨터 그만해.
<laughs> 어, 밤에 애기가 자면 이어서 다시 제약 조건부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그만해. 아빠, 아, 컴퓨터 그만.